AI 도입 아직도 복잡하고 어렵게만 느껴지십니까? 특정 업체에 종속되어 유연성이 떨어지는 문제에 직면해 계십니까? 이제 AI 생태계의 판도를 바꿀 새로운 표준화 프로토콜들이 등장했습니다. AI 시스템의 연결과 통신을 혁신할 세 가지 핵심 프로토콜을 소개합니다. 첫째, 앤트로픽의 MCP, Model Context Protocol입니다. 이 프로토콜은 다양한 엘엘엠과 데이터 소스를 연결하여 모델 선택의 유연성을 제공합니다. 마치 모든 것을 하나로 연결하는 배관 스택과 같습니다. 둘째, 아이비엠의 ACP, 에이전트 통신 프로토콜입니다. 서로 다른 기업의 AI 에이전트들을 원활하게 연결하여 파편화된 환경을 통합합니다. 마지막으로 구글의 AEA, Agent to Agent 프로토콜입니다. 이 또한 에이전트 간의 상호 운용성을 극대화하여 협업의 잠재력을 실현합니다. 이 프로토콜들은 비용과 복잡성을 줄여 AI 통합을 용이하게 합니다. 나아가 AI 보안과 확장성을 높여 더욱 강력하고 신뢰할 수 있는 시스템 구축을 가능하게 합니다. 업체 종속성을 피하고 원하는 모델과 에이전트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이는 AI 도입률을 높이고 AI agent store 같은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창출할 것입니다. 표준화 없는 에이아이의 빠른 발전은 혼란을 초래할 뿐입니다. 이제 에이아이는 의도를 가지고 확장하며 진정한 혁신을 이끌어낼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인공지능, IT 콘텐츠를 함께하세요. 감사합니다.